이런 거? <laughs> 샤브샤브 먹으러 가고 있어요.
근데 하나 더 줄까? 아니다, 아니다. 처리하기 힘들다.
<laughs> 여기 사진 찍어줄게, 처음아. 김치 쌀국수가 나왔다고. 진짜 대박. 대낮이다. 너 나와요.
이런 걸 찍어야 되는데.
자세가 안 돼? 자세가.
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진짜 개웃기다. 보내줄 테니까. 알겠냐?
네.
네, 완전 우철이한테 써줄 거예요.
아, 네. 저는 이거 오늘 이거 집에 달아놓고 파티할래. 우와.
롯데월드 이건 어디서 하나?
<laughs> 이거 너 부산 애들만 <laughs> 신기해하는 거라고.
야, 이렇게 가까이인지 몰랐다. 또 인상.
택배 중독자.
거리.
어, 그만한 거 있어.
시킬 겸 좀 씻고 먹는 거 어때?
좋아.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? 그 반으로 잘라줘.
응?
그래서 두 개씩 이렇게 네 개씩 넣어야 예쁘다고. 얇게 여러 개 넣어야 예쁘다고.
잔소리 존나 하네.
쩌나 존나라는 말 쓰면 안 되지.
어때? 내 패션. 이거 어때? 중독임?
이게 생일 때
이 얼굴 나오면 안 된다. 이 몸도 나오면 안 돼. 2박 3일 동침하고 집에 가요. 우리 다음 주에 언제 봐? 뭐라고? 토요일 저녁? 토요일 낮에 봐도 되는데.
요새
네.
아, 뭐야.
뭐 먹을까?
내가 골라줄까?
응.
어, 오틀리는 안 되겠다.
응, 똥 싸야 되니까.
내가 한 입 먹고 싶은 걸로 골라올래.
아, 진짜 맨날. 저 왜 그러는 거야?
근데 라떼 어디 갔어? 아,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.
아, 또 카드 찾는 거 진짜 싫다.
순서가 되면 카톡으로 알려드릴게요.
짜잔. 근데 맨날 가방에 넣었는지 지갑에 넣은 가방 패딩 주머니에 넣었는지 기억이 안 나.
됐고, 됐고 앉아라.
야, 우리 여기서 조금만 먹다 가면 안 돼? 그럼 이렇게 바로 헤어지고 막.
뭐 대단한 거 사 먹는 줄 알겠다.
야, 색깔 너무 예쁘잖아.
우리 이제 헤어지는 거야? 언제 봐?
다음 주 토요일에 봐야지. 너 데이트 안 하고 내가 데이트 안 할 때. 나 간다. 빨리 가져가. <laughs> 안녕.